뒤로 가면 막아줘.
그래.
뒤로 가면. 그러니까 맞고서 때리면은.
와보던가 와보던가.
타이밍을 맞춰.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뭐 다들 시간 되나 그러면? 내가 2부 게임도 한 보긴 했거든? 다들 철권 계열 좋아하세요? 근데 철권은 아닌, 철권보다는 조금 간략화돼 있는 편이라서 초보들도 이제 잘하는 사람들 이기고 그러는 게임이라 한번 해보실래요?
네. 아.
보이? 보이?
<laughs> 이게 킹받네. 어, 이건 뭐야? 아, 뭐야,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씨! 이게 근데 어쨌든 철권이라서 2명 싸움 붙여놓고 4명 5명은 이제 뒤에서 관전하는 그런 형태여도 괜찮아?
야 상현아, 너 조이스틱 쓰고 있어?
아니?
아, 조이스틱 쓰고 있다.
아니 뭐야!
아니, 야.
왜 이렇게
아니.
정도야?
야,
본격적이야?
이렇게.
이건 나도.
야, 그러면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부터 한번 붙여볼까?
오케이.
어, 난가 보다.
맞아, 나랑 일단 한번 보여줘 볼게.
오. 머슬 벨루가.
오? 돌고래 맵이야 이거?
근육 돌고래.
아니, 뭐야, 약해 보이는데?
걷는 거 보소.
아니 이거 뭐더라? 나 이거 키 까먹었다. 아, 키 뭐였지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기억났다 기억났다.
오른쪽은 공격 어떡해?
어, 뭐야?
오!
리치 차이.
저기.
왜?
아니, 야, 저거.
막아 좀.
날개가 개쓰레기잖아.
아니야, 쓰레기 아니야.
집어치 누르면.
너무
너무 때리기 좋게 생겼잖아 이게.
어, 뭐야?
그러지 마.
앙심치기.
어, 이거 한 대만 때리면 된다. 안 돼! 한 대만 때리면 된다.
오!
와!
야!
아이씨, 열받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야.
뭐야, 고양이들끼리
양양이 돼버렸네.
야,
뭐야 이거?
붙는다.
뭐야? 어, 야, 고양이는 무한정 늘어나는 거를 표현했네.
헐, 얘 너무 세 보이는데?
야.
어, 뭐야, 누가 때렸어, 고양이.
개 싫어. 개 길어.
여기 사람이 데려다줘.
개 길어.
갈등이잖아.
마치.
어, 와!
오케이.
무서워?
으.
와!
잘하는데?
오.
아, 이러지 말아다오.
안 돼!
아니, 뭐 좀 해봐.
아, 벽에 놓으면 안 돼.
와, 개 잘한다.
와, 잘한다. 야, 이게 동물학대지.
야!
야, 너무 잔인해요.
시작하자마자 필살기.
막아, 막아.
뭔가 길어야 잘 때린다.
아니, 왜 거야?
야.
아, 얘 자꾸 왜
와.
얘 안 공격이 한 방에 맞지?
맞는데?
오.
와!
이야.
와!
얘 너무 무서워.
와, 야.
그로릴라.
우와.
아니, 둘 다 왜 누구야?
아.
와, 야, 이 보법이 달라.
뭔가 좀 날렵한데 강아지 쪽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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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얍삽 무빙 뭐야?
공중 콤보 한번 써.
방금 뭐 던졌는데? 똥 던진 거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 바나나 던진 거야.
아, 그 저주 봐.
오, 안 돼.
바나나.
와!
와,
아니 근데 반피도 못 뺐어.
와.
4콤보.
아니, 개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아이씨.
아니, 야, 그냥 이거 캐릭터가 룩삼인데?
고릴라.
아니, 야, 람지 썬더랑 람지 썬더인데?
개 못하는 사람 너무 많아서.
미러전이다.
아! 야, 씨발.
아, 게이지를 모아야 되는구나.
야!
아이, 그만해요.
아니, 야, 씨발.
또 시작이다.
지켜올려!
<laughs>
갈색 다람쥐 바보야?
뭐해?
아, 까비.
아니, 씨. 자.
이게 어시스트.
근데 진짜 존나 못한다.
아까.
소연아, 너 움직이는 키는 누르고 있니?
나도 필살기 쓰고 싶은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그거 G였던 것 같은데, G?
아니,
어? G, G.
맞네.
맞네.
이야.
맞네.
H?
모르겠다, 씨. 그냥 지켜올리기 할게.
알았어요, 수고하세요.
아니, 아니, 나 맞게 해줘. 왜 안 일어나죠, 이거?
<laughs> 머리 쓰다듬어줘잉.
뭐 해놓고 아니, 뭐야, 이거.
쓰다듬어줘잉.
아이씨.
어렵네.
이야.
뭐야,
뭐야, 얘 나 한 번 더 해버렸어.
어.
괜찮아.
야, 알았어.
빨리 죽여줄게, 내가.
빨리 죽여줄게 이러네.
아, 귀여워.
그러니까 얘가 신캐야.
다음에 한글.
소연 언니가 한 게 신캐야.
근데 어시스트인데 왜.
야, 브레이크 댄스 뭐야?
와!
야, 이거 개사기인데?
댄스 안 돼?
야, 나 우리가 선방 치나?
아, 그러네. 봐봐. 와, 알아서 나가죠.
와, 저 새끼 팔짱 절대 안 푸는 거 봐. 싸가지 없는 놈.
<laughs> 풀어줘? 안 풀어. 안 풀어.
오.
오!
어? 와.
필살기도 팔 안 써.
아니 근데 이 새끼 팔짱 끼고 있는데 상체가 존나 발달했어. 뭔데?
<laughs> 너 다리로만
<laughs> 그니까
백이야.
상대할 거야.
그만. 못 싸워.
강수. <laughs>
아, 귀여워. 도망가는 거 봐.
아니.
<laughs>
도망가는 거 개 귀엽네.
요런 느낌.
아, 진짜 수건 던지라고.
존내 때려 그냥 진짜 존내 샌드백 새끼 이거.
야, 나도 게임하게 해주면 안 되냐?
올빼미 샌드백 새끼. <laughs>
다음에는 어시스트 모드 키도록.
아니, 그럼 스펠링이라도 알려주던가.
양띠 간다.
어머, 어머, 어머.
아, 미친 얼굴.
예! 오, 오, 쉣!
응야 응야. 우와.
어찌네.
오!
오.
이리치
아, 근데 reach 미쳤는데 이거 양?
보시든가 짧은데 어떻게 올라고.
아, 그만해! 아니, 이거 리치 킨 게 제일 그냥 그거네. 아, 짧아가지고.
도망가야지.
<laughs>
<laughs>
와, 좀 좋다.
<laughs> 약 걸리는 거 봐.
한 대 때려놓고 이렇게 날린다면 도망가야지.
오!
이 새끼. 에이? 에이? 너무 짧아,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짧아, 이게. 아, 내려줘! 나도 게임 좀 하자, 씨. 와, 알겠다, 알겠다.
야.
이 게임 알겠다. 리치 긴 게 짱이네, 그냥. 아.
아니 근데 우와.
개쓰레기. 야, 털 내린다.
아니, 가만히 있는데 안 되죠.
아니, 어?
간다, 간다, 간다.
걸렸다.
어? 알았다.
잠깐만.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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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뒤로 뒤로.
뒤로 가라고.
뒤로 가. 맞은 거잖아 이거. 뒤로 가면 막아줘.
막아봐. 그래.
뒤로 가면. 그러니까 맞고서 때리면은.
뭐야 그거.
와보던가 와보던가 와보. 아이고.
에이, 점프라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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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오.
와! 와 콤보 뭐야?
오.
먹을 때 한 방에 넣어야지.
와.
와, 보던가.
<laughs> 어던가.
아, 네, 섭격.
안돼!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와, 보던가.
<laughs> 가까이 오던가.
아니 뭐해?
타이밍을 맞춰.
뭐해?
어, 슝.
아, 그래. 한 번 더 해, 그래.
아, 한 번 더 하라고?
한 번 더 해.
할 수 있겠어, 이거?
어떻게 누르는 거야? 뭐야? 아니 잠깐만.
에이?
이게 말 제발 나 좀 놔줘.
인데 그냥.
아니 왜 턴 다니냐고.
에?
엄마 왜 때려 생각해. 뛰어넘어.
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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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보던가.
아, 뭐 못 쓰게, 못 쓰게.
나름 선방인데?
어, 안 돼. 어, 그렇지. 나이스.
오!
어? 뭐야, 돈? 어?
어?
아, 너 이거
레전드.
아깝다, 이건 아깝다.
아니 이걸.
이건 진짜 아깝다. 근데 파괴 당할 것 같은데?
아, 아니 나. 아, 제발.
뭔데 그냥?
진짜 이거 지면
와보던가.
<laughs>
간다.
와, 운영 보소.
공감돼서 웃질 못하겠다.
아, 나
난 좀 튼튼해 보이는 애를 골랐다.
꼴랭을 꾸준히 한 번씩은 해.
어?
풀딱이 패는 느낌?
어, 야, 이 개사기다!
잠깐만. 나 왜 안 눌려? 자.
야, 가가야.
와!
아니 저 개사기인데?
야, 가시 졸라 세! 아, 그냥 써!
오.
오, 와!
그냥 써!
오!
아!
어?
존나 징그러워. 야, 무빙.
아, 아래로 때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니,
오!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가시!
진짜 그래도 좀.
가시!
아, 잠깐만.
가시!
아니, 왜 안 막아줘?
와!
아,
빠진다며.
야, 내 인생캐 찾았어!
아니, 아니. 예찬님 최약체예요? 안 돼, 오!
아, 뭐야, 뭐야.
아니, 씨. 아, 게임 존나 어렵네.
아니, 야, 이게 스킬 찾기까지 시간 뻑이네.
오! 오!
어, 잠깐만.
오!
오,
어, 잠깐만.
오!
오!
침착해, 침착해!
땡스!
와버린 몸.
아니, 이게 가시가 이제 막히니까 안 되네?
이거 아래 맞기는 안 돼요? 오케이.
아래 뒤로 막아줘요, 아래 뒤로.
야, 야, 야.
오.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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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아, 안 막아져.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거 진짜 기록지 차이 때문에 그래.
야,
그건 모르겠네.
야, 이거, 와!
어? 아니, 도현아, 잤니?
나 광탈이야?
효니님이랑 아구랑 해야지.
그래! 나랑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는 오케이, 알았어. 쟤 아까 콤보 좀 쏘더라고.
너도 당해봐. 맞아봐야 돼.
<laughs>
맞아보라고! 너도 맞아보라고!
어, 뭐야, 밑으로 들어오네?
감투 고르면 다야?
아니 뭐 하냐고.
아이, 진짜 게임 더럽네, 이거.
헛!
<laughs> 아!
<laughs> 가까이 가는 척하다.
안 돼! 안 돼!
와.
어?
간다 간다 간다.
야,
야, 야,
<laughs> 가까이서 싸워야.
오?
야, 잠깐만, 이 콤보도 좋네.
아니, 언제까지 때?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언제까지?
야, 왜 이렇게 잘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으아!
맞았나요?
어,
에, 진짜로?
와, 이걸? <laughs> 휴, 다행이다. 휴!
와, 깜짝이야. 와, 1대1, 1대1.
바로 붙어, 바로 붙어.
쏜다 어떻게?
야, 죽는데.
각해. 오!
아! 와, 잘한다.
필살기 날라갔는데?
와, 으아!
야!
이게
야,
잘하는데?
제법이었어 하고 있고.
아니.
근데 나 미안해. 진심으로 했어.
<laughs> 진심으로 대해줘서 고맙다. 역시 승부는 그렇게 해야지.
이러더니
아, 씨, 둘이 뭐야 또?
야, 범고래다.
아니 누가 나야? 잠깐만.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나 키 좀 알려줘, 형님. 이거 키 뭐야?
어?
야, 수영 탁탁.
아니 나 왜
와, 아니 고수인데?
아니 이거 양이 그냥 날먹이었네.
왜?
대시 붙어가지고 하나. 와,
와, 잘한다.
역공
와, 된다, 된다, 된다.
이야, 이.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아니네?
뭔소문 넌 아직 멀었다.
이제 하는 거 말았는데.
주인님, 저 좀 데려다 주세요.
어머, 누누야.
개 크네.
고양이를 들어서 애가 길어진 건가?
어? 룩삼이 여기서 혹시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럼 대격변이긴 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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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확실히 늘어난다.
와, 잘했는데.
와, 이거 맞네. 얼쌍고.
가나요, 가나요?
오, 세다.
와, 진짜 날카롭다.
공격기.
와, 야, 이걸 막아? 와.
개 잘한다, 룩삼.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그니까 이제 따요니와 이제 결승전.
오케이. 나 여기서라도 너와 했어 다행이야. 철권에서 저 털렸지만.
와, 진짜 무림 고수 같냐?
개쎄 보인다, 둘 다.
베지트 출전.
일단 기럭지부터가 완전 똑같아.
아니 확실히 짬바들이 달라.
잘하는데?
아니, 잘하는데?
야, 와, 와, 콤보 뭐야?
야.
이걸 막아?
와, 이걸 막아?
아, 이걸 막았어.
아니 이 10,000원짜리 게임에서 이 정도 웅장함.
아래로.
그러니까 이 똥게임에서 이 정도 긴장감이 와.
야!
이걸 막아?
오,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
시마도 따연이 보여주나?
와, 이거 너무 세다 이거 씨.
아.
와, 까비 까. 어? 이렇게 지나?
네, 막았어.
아, 까비!
아니 얘가 몸통박치가 리치가 너무 짧다.
다르다.
아, 아쉽다. 잘하는 사람들끼리 하니까 좀 재밌는데?
어, 뭐야? 귀여운 거 나왔다, 둘 다.
아까부터 챔프 고를 때 기럭지가 비슷해.
조그만한 애들끼리 붙는다. 어, 뭐야. 싸는 애랑 쏘는 애랑.
아니, 알 싸는 거 뭐야 저거? 알 싸는 거.
야!
알 자꾸 싸는데?
아니 좀
아니 뭐야?
이 개 떨리는데 현이네?
야, 쟤 앵그리버드인데?
너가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없어.
어씨.
룩삼이라는 병. 룩삼이라는 천재.
아니, 와.
너무 잘하는데?
저 캐릭 저렇게 사기였구나.
어, 시작됐다.
무지성.
카드가 어렵죠.
<laughs> 웃는 거 존나 사악해, 어떡해.
알을 낳고 다시.
개사기야.
아니 앞으로 막았다가 뒤로 막는 게 안 돼.
야 표정 봐.
아, 표정 뭐야?
와.
강소연이랑 소풍 한 번씩 하고 가, 마지막으로.
재밌게 즐기고 가는 게 좋겠어.
그래.
이걸로 눈 썩으면은 이게.
그래도 꼴등빵은 한번 궁금하잖아.
아니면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효니 오빠랑 록사 오빠랑 한 명씩 감독으로 붙자.
아, 내가 봤을 때는 그거야. 먹히는 건 계속 써. 안 먹히는 건 쓰지 마. 딴 걸로 바꿔.
거리라 그래서 기록지 긴 거 가져왔어.
어 좋다. 이거 근데 액덕 방금 점프 사기.
네, 오케이. 기록지.
하지만 점프를 안 해.
점프 어떻게?
유품 없는 게.
어잉? 어잉?
아야 기록지.
아, 좀 좋네.
어 뭐야 이거? 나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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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와!
예상이 간다 이거.
와! 와!
보고 계십니까 록 선생님?
와! 와! 아! 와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어.
안돼!
2단 점프 맞아버렸어.
아 어려워.
와 근데 박빙이야.
아직은 게임 지지 않았어.
어 포기 안 해, 포기 안 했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너무 좋다 저거.
버렸다.
제약된 내가 아니었어. 언니 상대가 나잖아.
와 재밌긴 했어.
어 정말 재밌었다.
재밌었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